오늘은 주님의 성탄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우리가 알다시피 그 어머니와 요셉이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마리아는 잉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결혼도 하기 전에, 남자와 동거도 하기 전에 임신을 한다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당연히 이 일이 마리아가 다른 남자와 바람을 펴서 그렇게 임신을 한 것으로 생각을 당연히 했겠죠. 그래서 요셉은 만약에 이 일이 밝혀지면 마리아에게 해가 끼칠까봐 그냥 가만히 숨겨주고 묻어두고 그냥 그 여인을 이제 끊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사용하셔서 남자를 알기 이전에 어, 성령으로 잉태하는 그 여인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신 모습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굉장히 정결한 한 처녀를 선택하셔서 성령으로 그 처녀의 몸에서 잉태하게 하신 것. 그래서 처음부터 죄가 없는 아주 순수하고 순결한 백 퍼센트 깨끗한 그 몸에서 예수님이 나도록 하셨습니다. 그건 뭐냐면 처음부터 출발이 우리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몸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철저히 예수님은 사람의 육신을 갖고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같이 사람의 몸에서 태어난 육신의 몸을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같이 똑같이 배고픈 것을 느끼시고 똑같이 통증도 느끼시고 똑같이 사람의 모든 괴로움, 약점, 슬픔 이 모든 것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성육신 하신 것인데 바로 육신의 몸을 갖고 계시고 인간과 똑같은 그 상태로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육신을 가지고 우리처럼 배고프고 우리처럼 힘들고 춥고 가난을 겪고 우리처럼 똑같이 힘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아신다. 그렇지만 그분의 태어나신 모습을 봤을 때 남자 여자가 사랑을 하고 뭐 연애를 하고 다투다가 이런 과정이 없는 아주 순수한 그, 어, 깨끗한 처녀의 몸에서 나게 하신 것을 보았을 때 우리와는 그러나 출발이 완전히 틀린데 그건 뭐냐면 태어나신 그 자체 출발부터 어떠한 죄도 개입하지 않는 깨끗한 상태에서 태어나도록 하셔서 그분은 우리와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신 것, 그러니까 철저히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과 예수님의 다른 점 뭐냐면 성령으로 그분은 태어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엄마와 아, 아빠 그 밑에 태어났으니까 우리의 엄마가 있고 우리의 이제 아빠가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가 있지 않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아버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시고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철저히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하나님 그 자체. 그래서 하나님의 그 본체에 나타나심이 예수님이고 그분의 태어나심은 철저히 죄와 무관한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권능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신 분이시지만 우리와는 철저히 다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출생부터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의 다른 점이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점은 뭐냐면 사망이 그분을 지배할 수 없는가. 그러니까 그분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근데 우리 육신은 부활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뭐 당연하겠지만 우리 인간 모두는 죽고 병들고 아프고 그리고 죽으면 그, 그 끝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와 다른 점은 무엇이냐면은 죄의 문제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죄가 없으시다라는 거, 그리고 사망의 문제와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떤 걸 할 수 있느냐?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죽음도 부활로 일으킬 수 있는 분이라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이 왜 하나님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었던 나사로도 죽었는데 그 시체를 살려주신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자신이 왜 하나님인지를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분이 예언하신 대로 자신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확실하게 돌아가신 것을 보여주시고 난 이후에 삼 일 뒤에 스스로 살아나셔서 내가 부활했다라는 것을 똑똑히 알려주시면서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단들이 나타나서 만약에 자기가 예수라고 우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죽어봐라, 그래도 부활해봐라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까지 수많은 이단이 내가 살아있는 예수요, 뭐 내가 살아있는 뭐요 했을 때 그 사람은 죽은 사람 살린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난 적이 있습니까? 그걸 물어보면 못하겠죠. 그래서 수많은 이단들이 자기가 예수라고 우기다가 그냥 죽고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이단들은 그렇게 사라졌다가 그 교주가 죽으면 다시 또 다른 사람들이 따라하지만 또 그 교주가 죽고 나면 또 사라지고 뭐 이렇게 반복을 했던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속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우리와 달라서 죄가 없다라는 거. 죄가 없고 그리고 죽은 자를 실제로 그 육신을 살릴 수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은 죽었다가도 스스로 부활도 하신 분이시라는 것. 그것이 바로 이분이 신이라는 증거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사람에게 속지 않겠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예수님은 죄가 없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은 죄와 관련이 없겠죠. 그러면 예수님 안에는 탐욕이 있었느냐? 어떤 뭐 욕심이 있었느냐? 사람을 미워하는 미움이 있었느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와 우리의 바라보는 이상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죄도 있고 탐욕도 있고 욕심도 있고 미움도 있고 잘 해결되지 않는 내 안 좋은 습관들과 죄가 있지만 죄가 없으신 기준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아, 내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됐구나. 내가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저분이 옳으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 수많은 또 이단 사이비, 신천지 이런 것들, 이런 데를 보면 교주라고 말하면서도 자기가 예수라고 말하면서도 돈을 엄청나게 축적하고 탐욕 부리고 여러 사람과 결혼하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죠. 그 자체가 이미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가져야 될 분명한 기준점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는 너무 많지만 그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거룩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깨어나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가 기준을 인간으로 삼는다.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으로 삼으면 그 인간을 보면 우리가 계속 무너지겠죠. 어떤 사람을 존경했는데, 어떤 사람을 따랐는데, 어떤 사람을 믿었는데, 부모를 믿었는데, 선생님을 믿었는데, 목사님을 믿었는데 했지만 그 우리가 믿고 존경하는 그 대상이 똑같이 나와 똑같이 돈을 좋아하고 사람을 쫓아가고 똑같이 미워하고 똑같이 인성이 떨어지는 거, 그걸 보면 우리가 실망하겠죠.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는 실망하고 상처받고 우리의 기준이 무너지고 우리를 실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만나고 또 그분을 기준으로 삼는다면 실족할 일이 없겠죠. 왜냐하면 항상 그분은 죄가 없고 거룩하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왜 잘못되었는지 계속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인내와 그분의 참으심과 그리고 죄 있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목숨을 바쳐서 희생을 하시면서 완전한 이 아가페 사랑, 자신의 몸을 던지면서 끝까지 자기를 죽인 사람, 원수를 위해서 대신 죽고 그 원수를 살리신 그 사랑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하고 높으신 그 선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에게서 비롯된 완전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경험할 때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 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요셉은 처음에 마리아인 자기 그 약혼한 여인이 임신했을 때 어, 다른 남자와 그렇게 된 줄 알고 끊고자 했지만 천사가 나타나서 꿈에서 요셉아, 마리아는 어, 네가 데려와도 된다. 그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다른 사람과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의 약혼녀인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건데 이름을 예수라 해라. 예수라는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예수. 근데 여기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인데 특히나 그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을 강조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 자체가 그겁니다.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그 여호와, 그것을 의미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어, 백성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그 뜻의 이름을 붙이라고 천사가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방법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너무 악하고 죄인이고 심판받아야 하지만 죄가 없으신, 철저히 죄가 없는 그 깨끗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까 그분께서 창조주이시고 심판주이신 그분께서 자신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죄인은 죄의 대가를 자신이 치르는 것이 너무 당연한, 그게 합리적이고 옳은 방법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라는 것을 통해서 용서, 그리고 희생, 그리고 대속이라는 이 개념을 통해서 자신이 죄를 뒤집어 쓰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라는 그 개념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원래 내 인생의 대가는 내가 치러야 되잖아요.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아파야 되고 내가 무슨 실수했으면 내가 다 대가를 지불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죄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되면 우리 각자 사는 거죠. 각자 도생이고, 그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별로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직접 책임을 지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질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내 것을 책임져야 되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고 지으셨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을 져서 내 피 흘림으로, 내 대속으로 내가 너희들을 용서한다는 그 사랑으로 너희들을 구원하겠다. 너희들의 죄에서 너희를 구원해서 원래는 지옥 가는 게 당연하겠지만 그게 아니다. 내 이름을 붙들기만 하면 너희들을 천국으로 가게 하겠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이유였고 부활하신 그 죄에서 사망에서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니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뜻을 번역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결국 어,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땅에 실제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육신의 몸으로 태어나셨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을. 그래서 요셉이 어, 잠에서 깨어나서 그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데리고 오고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 성탄절, 우리가 기념하는 예수님의 탄생일에 이제 일어난 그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태어나셨고, 그런데 이 땅에 태어나신 이유가 이 세상을 어, 육신의 몸으로 그냥 단순한 경험을 하고 그냥 우리와 함께 계셨다가 가시려는 그런 여행 같은 목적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철저히 우리를 위해서 죄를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모든 죄를 보셨고, 그리고 육신이 왜 이렇게 연약한지도 직접 몸으로 체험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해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죄를 탓하거나 정죄하는 대신에 슬퍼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봤을 때 어, 악하구나, 악하구나, 너 왜 이러니, 왜 한심하니, 이런 구절이 없죠. 예수님의 흔적을 기록한 우리 사복음서를 보면 항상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병든 거를 못 보셔서 아파하면 치료하시고 배고프다 하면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하면서 끊임없이 이 인간의 죄를 해결하려고 하셨습니다. 계속 계속 아파하시면서 인간의 죄를 굉장히 슬프게 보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을 어, 선택하셔서 그 제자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인간에 대해서 교육을 하시고 양육을 하시면서 끊임없이 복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를 갚아주시려고. 결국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삼십삼 년간 사역을 하시고 결국에는 무엇을 하러 오셨냐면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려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의 피로 씻어주시기 위해서 돌아가시고, 그럼 자신의 죽음을 통해 너희의 죄는 사하여졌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고는 부활 승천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신 것은 내 죄 때문이구나, 그리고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구나.
그리고 그분께서는 나를 지금도 정죄하고 탓하는 것이 아니라 안타까워하시고 해결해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사실을 성경을 통해 계속해서 기억하시고 흔들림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는 마음에 염려 근심 내려놓고 행여나 사람 좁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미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통해 성령을 우리가 받고 기도를 하며 우리가 이제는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에서 구원되었고 천국으로 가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주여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우리를 위해 고통, 고난과 수난을 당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성탄절이 마냥 기쁘다기보다는 우리 죄 때문에 나셨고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오신 그 이유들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또 주를 위해 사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철저히 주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